안녕하세요, 건준옥입니다. 오늘은 갓발키리와 크라이사탄 리뷰해볼게요. 이거 같이 용돈 모아서 샀어요. 갓발키리가 좋은 점이, 제가 오늘 한번 배틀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이거, 이거 돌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돌리면서 튕겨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게 돌아가는 거. 가운데 건 안 움직이는데 옆에 거 움직이면서 탁 부딪히면서 이게 돌아가면서 더 빨라진다는 것도 있고, 이 바퀴는 이게 막판에 빨라지는 그런 속력도 있고, 갓발키리 프레임도 장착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고, 크라이사탄은 이 바퀴 때문에 공격의 흐름도 바꾸고 방어도 되고 그런 거 좋은 것 같고, 쓰러지잖아요. 그럼 이 바퀴가 지탱해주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어서 체력도 높아요, 꽤. 방어형 치고는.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저 혼자서 배틀 해볼 건데, 이게 힘들 것도 같은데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이게 들지는 못하겠고 일단은 돌린 다음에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넘쳐 와이어가 여기 있다. 그럼 한번 돌려볼게요. 일단은 갓발키리와 크라이스 사탄을 연결시켜 놓고 체력이 높은 것부터 먼저 돌리면서 이, 수, 이 점을 먼저 얻은 걸로 승리를 결정할게요. 쓰리탄 고. 자, 바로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지금 누가 이길지 승패는 모르겠지만 지금 막판이니까 빨라지고 있어요. 갓발키리가 일 점 얻었네요. 이번엔 갓발키리부터 돌릴게요. 그냥 삼 점 얻는 걸로 할게요. 바로 끝나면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으니까. 만약 이것도 갓발키리가 있으면 이기면 끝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쓰리, 투, 원, 고, 슛! 고. 자, 또 이번엔 갓발키리 버스트! 자, 그럼 막, 마지막 판이 될 것 같네요. 이번 판이. 동점만 아니라면. 자, 그럼 마지막 판 하고 영상 종료할게요.
이번엔 크라이사탄부터 three, two, one, go go. 자, 이제 그럼 지금 잠잠한데 빨리 이게 레이어가 빨리 부딪혀야지. 빨라졌다. 이제 각성했네요. 갓발키리가. 이게 맞을수록 더 각성되는 게 갓발키리고 크라이사탄도 만만치가 않아요. 이 바퀴 때문에. 아, 맞질 않네 공격이. 갓발키리가 이겼네요. 간발의 차이로. 그럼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